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병열 선생님의 재정학 연습 챕터 2장 고급 응용 문제, 이번 시간에는 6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가 A, B 두 소비자가 XY만을 소비하는 교환경제를 생각해 봅니다. A와 B의 초기 부존점은 각각 A가 XJ 10개 가지고 있고 Y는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B는 10개, 10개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효용함수가 이렇게 있다면, 여러분 우리 5번 문제에서 좀 자세히 봤는데 콥더글라스 효용함수가 되는 것이고 형태가 XY 이렇게 있으면 원점에 대해서 이렇게 볼록한 형태가 됩니다. 둘 다 대칭돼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자, 계약곡선 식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우선 엣지워드 박스를 체크하셔야 돼요. 자, 저기 A가 소비하고 있는 X재는 Y재는 몇 개가 됩니까? 라고 하면요. 지금 여기 10빵 이렇게 있습니다. 10개, 빵개 이렇게 있고요. 됐죠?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보기 좋게 이렇게 다시 정리했어요. 자, B는요. X재 B와 Y재 B가 가지고 있는 양을 살펴보면 10개, 10개 이렇게 있습니다. 10개, 10개 이렇게 있죠. 자, 그럼 전체 X재 개수가 몇 개입니까? 하면요. 요걸 두 개 더하면 돼요. 더하게 되면 요거 두 개 더하면 되겠죠? 이쪽으로 쓸까요? 더하게 되면 X재는 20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따라오셨죠? 자, Y재는 몇 개예요? Y재는 이렇게 A가 가지고 있는 거랑 B가 가지고 있는 거를 더합니다. 그럼 전체 Y재인데 여기 전체 Y재는 빵개, 10개 이렇게 있으니까 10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엣지워드 박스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면 X가 20개니까 옆으로 긴 그리고 직사각형 형태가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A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B가 여기 위치해 있어요. 됐습니까? 자, 요거 문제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효용함수가 이런 특성을 보이게 되면 두 사람의 무차별 곡선이 등을 맞대고 접해야지 효용극대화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되려면 여기 나와 있는 대각선의 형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꼬불꼬불하게 하지 마시고 이게 더 일반적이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A의 무차별 곡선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도 포함됩니다. 물론 여기도 포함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B의 무차별 곡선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고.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요 정도 감만 잡으시고 앞에서 계속 얘기한 것처럼 아, 그러니까 계약 곡선은 요 위쪽에 있게 되겠구나 라는 것이고요. 요걸 계약곡선 식으로 표현하세요. 그럼 이거 기울기 어떻게 됩니까? X재가 지금 살펴본 바와 마찬가지로 20개 아니겠습니까? 요게 20, 요게 10 이렇게 되니까 Y는 20분의 10, 2분의 1, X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은 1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요. 그래서 원래는 MRS가 같다, 여기 나와 있는 원래는 MRS가 같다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A죠, XY, 그리고 MRS 계산을 해서 XY, B 해가지고요. 요거 같다를 이용해서 요거랑 여기 나와 있는 계약 조건, 제약 조건 해당하는 요 박스 크기랑 요거를 두 개 활용해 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예요. 해설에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MRS가 같다. 근데 우리가 주관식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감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여건 되시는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경제학을 전공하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고 이쪽 파트를 힘들어 하시니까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하세요. 네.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시간에 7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